우와. 다시 한 걸음. 우와. 세 걸음. 하나, 둘, 셋. 세 걸음. 잘했으면 세 걸음. 하나, 둘, 셋. 어, 주고. 우와. 이번에도 한 걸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칭찬. 어. 이번엔 그냥 바로 일곱 걸음 걸어볼게요. 부드럽게 빨리 걷지 마시고, 넷, 다섯, 일곱. 오, 와, 진짜. 그렇지. 거기 놔두세요. 어.
엎드려.
거기서 고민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엉덩 앉아서 포지션이 다 깨졌어요.
예.
네, 그대로 엎드려.
엎드려.
그치? 와, 엎드려 좋아요. 엄청 좋아. 그 다음에 다시 sit.
앉아.
우와, 거기 주고, 자, 목젖으로 찔러 넣을게요.
서.
우와, 그렇지. 칭찬. 아빠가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만 중간에 그렇게 한번 칭찬해주고.
엎드려.
우와. 다시 앉아. 팔 올리세요. 우와.
어, 어.
그렇죠. 그 정도. 그 정도. 좋아요. 거기서 블락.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엎드려 좋아요. 다시 앉아.
앉아.
그렇죠. 그 다음에 서. 스테이. 너무, 너무 이렇게 막 비비면서 밀시지는 마시고, 네. 서가지고. 네.
어.
살짝 밀어넣으세요.
좀 더.
Good!
옳지.
그렇지!
어.
한 번 더. 오, good!
옳지.
성공. 바로 열어주세요. 다 열어줘버려. 열어줘버려. Good boy 칭찬. 어, 털 좀. 근데 자꾸 뒤로 물러나는 습관이 조금씩 있어요.
저희가 <laughs> 말하지 않겠습니다.
음, 네.
뒤로 가야.
뒤로를 계속.
그래서 쓸데없는 거 안 가르쳐요. 그래서 손 이런 것도 안 가르쳐요. 왜냐면
훈련 갈까? 훈련? 투비, 훈련 갈까? 훈련 갈까? 훈련 가? 훈련 갈 거야? 훈련 갈 거야, 훈련?
나중에 계속
어, 셋, 고, 셋.
점점 뒤로.
내가 손이, 손이 위치가 안 돼.
어, 어, 어.
셋, 셋. <laughs> 왜 찍고 있어, 이게.
진짜 이거 뭐 진짜 이거. 요즘 자리 보기 전에 호두까기 오, 한 번 더. 누르지 말고, 누르지 말고 거기. 네. 다시 한 번 더.
고, 칠,
오, 진짜. Good boy. 오, good boy. 한 번 더. Good boy.
고,
옳지, 진짜. 네. 위로 가는 것까지 한번 다시. 높게 좀 네. 그대로 들어가서. 우와, 오, good boy, good boy, good boy.
됐다, 됐다.
오, 아까보다 확실히 그렇죠? 어. 엄청 잘하네.
고,
그대로 stay.
고.
오!
오, 얘 바닥 넘어질 뻔했다.
넘어져도 날 믿어야지.
근데 넘어졌어. <laughs>
날 믿어라. 날 믿어라.
가자. 어?
출발. 다시 앉아 한 번 더. 멈추고, 셋. 주고, 떼고, 다시 떼고 출발. 코스. 멈추고 이번 엎드려. 플랫. 오, good boy. 칭찬.
오, good.
우와, 오, 지금 좋았다.
Good.
오,
Good. Good. Good boy. Good.
오, 오.
Good.
자, 오다가 턴하고 멈추세요. 자, 멈추고 손목 끝까지 먹어주세요. 돌려, 더 넣어, 더 넣어. 그렇지. 여기까지 엉덩이가 다 들어와야 돼.
어.
엉덩이가 덜 들어오면 감점이에요. 자,
이거 다 들어온 거죠?
네, 지금은 다 들어온 거예요. 이거 전 거는 덜 들어왔거든요. 네, 그렇지, good.
Good.
올리고, 살짝 올리고, 미세하게 올려야 돼요.
정신
처음 하는 건 원래 제가 안 돼요.
Good.
Good.
살짝 돌려봐. 어, 이,
반대쪽, 반대쪽 쓰면 돌아올 거예요. 그쵸?
어,
어. 나오는 구멍이 조금씩 틀어지기 때문에.
신기하다.
Good.
Good, 칭찬. Good boy.
그렇지, good boy.
옳지. 자, 다시 한번 아빠.
이야. 이야.
오, 어, 진짜 조금씩 간다.
Good. Good.
Good boy.
Good boy.
또 던지세요. 처음 들어오는 게 중요해요.
그 정신이 찐이.
새로운 걸 하면 원래 사람도 헷갈리고 좋아서 안 되잖아요. 자, 오른다리, 오른다리, 오른다리.
찐이, 삐야. 삐야. 삐야.
얘 또 바뀌었다고 안 하는데?
아니, 아니.
어, 한 번, 어,
우와,
Good.
good, good, good.
Good boy.
그렇지.
어, 자세 괜찮.
Good.
빼고 풀어주고. Good, 그렇지.
Good.
던지세요. 한 번 더.
진, 지니.
빨리 불러. 히야.
히야. 히야. 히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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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Good.
Good boy, 그렇지.
Good boy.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